프롤로그. 13일 저녁 11시 성공한 IT 기업 네오브레인의 자랑 모델명 메탈 자켓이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기이한 오류를 일으킨다. 기자 이수진은 단순한 버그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AI가 뱉어낸 공포의 잔상이 끔찍한 진실과 연결되어 있음을 직감한다. 이수진은 네오브레인 박성호 대표의 옛 집터에 다다른다. 그곳에서 그녀는 알게 된다. 5년 전 8월 15일 박 대표의 딸이 실종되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비극과 맞닿아 있는 진실에 다가가는 이수진. 조사 직후 네오브레인의 연구원 3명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소름 끼치는 비밀까지 알아낸다. 모든 의문은 박성호 대표를 향한다. 완벽한 AI는 과연 딸을 위한 기억의 저장소일까? 아니면 자신의 죄를 은폐하기 위한 거대한 거짓의 성체일까? 진실의 문을 연 이수진 기자 앞에 박 대표가 직접 모습을 드러낸다. 감춰졌던 공포스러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려 한다. 제1화 기억의 공명. 타이트한 러닝복이 땀으로 축축했다. 송그란 땀방울이 그녀의 등줄기를 타고 흘렀다. 오늘도 그녀는 한강 러닝 코스를 따라 뛰고 있었다. 지는 해가 오렌지빛으로 물든 하늘 아래 그녀는 완벽한 자세로 페이스를 유지했다. 매끄러운 팔다리와 탄탄한 몸매, 누가 봐도 탈등신 미인이었다. 그녀가 한 발 내디딜 때마다 동호회 회원들의 시선이 따라붙었다.
누나, 오늘 기록 좋으신데요.
화정 씨, 이따가 곱창 어때요?
나의 속은 요즘 곱창 났다 이 새끼야. 알지도 못하면서.
겉으로는 요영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었지만 속으로는 짜증이 치밀어 올랐다. 러닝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었다. 현실의 지긋지긋한 무게에서 잠시나마 벗어나기 위한 도피였다. 겉으로는 웃는 가면을 쓰고 속으로는 우울과 싸우는 것이 그녀의 일상이었다. 최근 주식 투자까지 실패하면서 내면은 이미 벼랑 끝에 몰려 있었다. 집에 도착해 샤워를 마친 그녀는 젖은 머리를 수건으로 털며 침대에 털썩 앉았다.
알림음이 쉴 새 없이 울렸다. 대부분은 아까 만난 남자들의 문자였다.
러닝만 하고 헤어지기엔 아쉽잖아요. 야간 수영장 예약했어요. 같이 가시죠.
화정은 답장하지 않고 휴대전화를 침대 위로 던졌다. 거울 속의 그녀는 더 이상 완벽하지 않았다. 민낯은 피로에 절어 있었고 아까 그 요염한 웃음은 흔적도 없었다. 그녀의 시선은 협탁 위로 옮겨갔다. 협탁 위에는 묘하게 빛을 흡수하고 반사하는 검은 다이아몬드 모양의 오브제가 놓여 있었다. 네오브레인의 최신 AI 인터페이스 디콘. 사람들은 그것을 친근하게 디디라 불렀다. 겉보기엔 작은 장식품 같지만 자기장 장치 덕분에 공중에 살짝 떠 있었고 검은 표면은 만지면 은은하게 푸른 빛이 퍼졌다. 마치 살아 숨쉬는 심장처럼 고요히 박동하며 주인을 기다리는 듯했다. 6개의 면은 각각 다른 기능을 품은 채 사용자가 손끝으로 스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하나는 시간을 표시하고 다른 면들은 깊은 검은 침묵으로 봉인되어 있었다. 그 안에는 네오브레인이 자랑하는 6가지 핵심 서비스가 담겨 있었다. 단순한 AI가 아닌 인간의 기억과 감정을 읽고 반응하는 거울이었다. 화정은 무심히 손가락을 뻗어 그 표면을 스쳤다. 검은 결정의 표면이 체온의 반응에 은은한 빛이 일렁였다. 공중에 떠있던 오브제가 그녀 손 가까이로 스르르 내려왔다. 한쪽 면에서 빛의 기둥이 솟아올라 벽면에 주식 차트를 홀로그램으로 뿌려냈다. 디디의 음성은 친절하고 부드러웠다. 하지만 차트는 곤두박질 치고 있었다. 빨갛던 그래프가 파랗게 추락했다. 공들여 쌓아 올린 탑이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는 기분. 그녀의 빚은 이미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었다.
젠장, 또 떨어졌네. 씨부럴 거.
스마트폰을 침대 위로 내던진 화정은 헐떡이는 숨을 고르며 젖은 머리칼을 한 손으로 쓸어 넘겼다.
붉게 달아오른 얼굴 위로 미묘한 미소가 번졌다.
후후. 뭐 어때? 스트레스엔 이게 최고지.
그녀는 다리를 꼬아 올리며 손끝으로 허벅지를 천천히 쓸었다.
돈도 사랑도 다 필요 없어. 지금은 그냥 달콤하게 녹아내리고 싶으니까.
그녀의 시선이 협탁 위의 검은 다이아몬드 디디로 향했다. 입술을 살짝 깨문 화정은 나른한 목소리로 속삭였다.
디디야, 끈적한 음악 틀어줘. 그리고 남자 신음소리도 조금 섞어서.
홀로그램 위로 시티팝 색소폰 소리가 번졌다. 화정은 눈을 감고 몸을 리듬에 맡겼다. 쾌락에 도피하는 듯 몸이 서서히 풀어졌다. 그러나 음악은 절정에 오르기 전 뚝 끊겼다. 공기를 찢는 듯한 어린아이의 목소리.
세 사람, 이와, 무서워. 아빠.
순간 화정의 눈이 번쩍 떠졌다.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으며 심장이 미친 듯 뛰기 시작했다. 휴대폰 화면은 깜빡이며 전원이 나갔다 켜지기를 반복했고 협탁 위에 디디 홀로그램은 붉게 일그러지며 마치 고통에 몸부림치는 듯한 형상을 만들어냈다. 삐걱거리는 비명, 알 수 없는 언어로 왜곡된 목소리, 이어지는 기괴한 영상. 낯선 공터, 그 위에 내팽개쳐진 팔이 찢겨나간 인형, 그리고 어둠 속에서 번뜩이는 고양이의 눈동자. 그 눈빛은 두려움과 원망이 뒤섞인 채 화정을 정면으로 꿰뚫었다.
안 돼. 뭐야 이건.
화정의 온몸에 닭살이 돋았다. 손끝은 얼음장처럼 차갑게 굳었고 숨은 목구멍에 걸린 채 제대로 내뱉어지지 않았다. 그때 스피커에서 터져나온 또 다른 비명. 마치 누군가 목이 졸려 끊어지는 듯한 숨죽인 아이의 마지막 울음이었다.
아빠, 나 무서워.
화정은 본능적으로 두 손으로 귀를 막았다. 그러나 소리는 그녀의 귀가 아니라 직접 머릿속으로 파고들고 있었다.
그만! 꺼져, 디디! 꺼지라고.
그녀의 절규는 허공에 메아리쳤다. 하지만 기기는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더 날카롭게, 더 깊숙이 파고들며 공간 전체를 붉은 파동으로 물들였다.
화정의 비명이 찢어져 나왔다. 그 소리는 한강의 검푸른 밤 공기를 찢고 흩어졌다. 다음 날 DC 아웃사이드 IT 갤러리.
나만 그런 거 아니었네 시펄.
나도 애기 목소리 들었음. 덜덜.
인형이랑 고양이 눈까지 본 사람 있음? 존내 무서움.
우리 집 디콘 날짜가 8월 13일에서 멈춤. 아, 무서워.
뉴스 헤드라인은 연일 떠들어댔다. 네오브레인 AI 오류, 전 세계 확산. 그리고 기자 이수진의 취재가 시작되었다.